사랑이 왜?
제가 도저히 하나씩 들고 나오려고 하니까 못해가지고 한꺼번에 세 마리 들고 나오는데 문 앞에서 들고 나오는데 땅에다 뭐 내려놓고 다른 강아지도 못 나오게 막는다고 하는데 다정이가 세상에 새끼 한 마리 다리를 물어버리네. 이놈 기집애 못됐게. 아니 그저 애기들한테 그런 짓 안 하는데 다정이가 갑자기 그렇게 하네요. 나 깜짝 놀랐네. 그래가지고 쟤도 겹쳐가 있는 거 좀 봐. 저 맨 뒤에. 아유 나 몰라. 저봐. 너 왜 옆에가 있어. 사랑아. 사랑아, 지금 사랑이가 다리를 한쪽을 전에 아무래도 병원 검사 받아야겠다. 가는 김에. 얘가 지금 애기들 내가 한꺼번에 데리고 나가니까 불안을 느껴요 지금. 사랑아, 엄마 미안해. 너 좀 이따가 병원 가자. 소장님이 도망갔어요. 혼자 애 못 보겠다고. 나한테 맡겨놓고는 혼자서 가버렸어. 아이고 우리 사랑이 이리 와. 아이고 우리 사랑이. 아이고 우리 사랑이 어떻게 혼자 방에 있었어. 어? 사랑아 혼자 방에 있었어. 아이고 미안해 엄마가. 이리 와 이리 와. 아이고 미안해. 아이고 우리 애기. 아이고. 응? 애기야 목말랐어. 아이고 그걸 모르고 빨리 안 줬네 물을. 아까는 오자마자 먹였는데. 하영이는 저렇게 양보를 하네 항상. 지도 물이 먹고 싶으면서도 애기들 먹으라고 지가 양보를 해요. 어머 어떻게 애가 저렇게 착해. 응? 하영아 저렇게 양보를 해. 착해. 애기들 물 먹으라고 지는 안 먹고 있어요. 저 착하게. 야 대한아 맛있어? 대한이 맛있어? 응? 대한아 맛있어? 응? 대한이 맛있니? 응? 응? 맛있어. 대한이 맛있어. 민국아 물 마셔. 민국이 뭐하니? 민국이 물 마셔. 민국이 이리 와. <laughs> 겁내네. 우리 민국이는 뭐 갑자기 얼굴에 저렇게 근심 걱정이 많은 것 마냥 인상을 팍 쓰고 계셔. 응?
응, 사랑이 좀 기다려. 미안해. 사랑이 완전 찬밥이네. 엄마 미안해 죽겠다. 어, 그래, 알았어. 미안해. 아이고, 미안해, 사랑아. 아이고, 아이고, 사랑아. 아이고, 미안해. 엄마 그랬어. 어? 아이고, 미안해. 엄마 사랑이 안 쳐다봤어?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laughs> 사랑아. 봄이 봐라, 봄이. 봄이 저 얼굴만 내밀고 앉아있다. 저 캔넬에서. 응, 사랑아. 봄이 그러고 있지? 응? 우리 애기들 정읍에 간 애기도 잘 커야 할 텐데 정읍 대표님이 성격이 시원시원하셔서 잘 키워줄 거예요. 정읍 대표님 잘 아시는 지인분에 데리고 가셨어요. 봄이는 간식도 안 먹고 그러고. 아이고, 우리 꼬물이들은 이렇게 잘 먹고 있고 지금 사랑이 기다리고 있어요. 사랑이가 집에 있는데 애기들 다 데리고 와버렸더니 애가 다른 애들한테도 막 치이면서 애가 지금 들어 누워갖고 꼼짝을 안 한대요. 그래서 오늘 사상충 주사를 맞아야 돼서 입원시키고 가야 되는데, 그래서 이거 병원 데리고 와서 애기들 보면은 애기들 병원 왔구나 하고 느끼라고 일부러 지금 오늘 데리고 오라고 했어요. 원래 오늘 왔어야 되는 날인데 소장님이 마음이 아프다고 안 데리고 왔는데 데리고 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랑이 기다리고 있어요. 애기들 좀 보게 하려고. 근데 사랑이가 오면 두 마리가 없으니까 지도 알겠지. 나를 얼마나 미워할까. 내가 데리고 나왔는데. 내가 데리고 나왔는데 사랑이가 내가 데리고 나온 거 아는데 두 마리가 행불됐으니 나를 얼마나 미워할까나. 매미 아프네 참말로. 잘 놀죠 애기들이. 튼튼해요. 뭐든지 다 잘 먹고. 아이고 대한아 진짜 민구가 밥통 구멍 낼래 민구가. 응? 우리 오늘 대한이하고 민국이는 밥통 하나 구멍을 내고도 남겠다 하는 짓이. 아, 여기가 병원이 되게 좋네요 보니까. 여기가 병원이 진짜 좋아요. 시설도 깨끗하고 원장 선생님들도 되게 잘하시고, 특히 우리 또 간호사 선생님들이 애기들 너무 좋아해 준다. 그래서 너무 고맙네. 응? 애기들 너무 이뻐해 주셔가지고 되게 잘해 주시네 애기들한테. 그래서 되게 고맙다 진짜. 애기들이 이렇게 유리로 다 돼 있어갖고 병원이 바깥에 다 내다보고 지들이 그러네. 그래서 보기가 좋네. 아휴, 우리 애기들은 그저 먹는 것밖에 모르시네.
물 줄까? 물 줄까? 구가 물 줄까? 이제 병원 가자. 알았지? 이제 병원 가자. 아이고 이뻐라. 이제 병원 가자. 알았지? 우리 사랑이 봐요 지금. 놀래가지고 얘가 차에서 지금 어찌 할 바를 모른다. 자 지금 너무 놀랬어. 강아지 이래 많은데 처음 와봐가지고. 어제하고 오늘하고 우리 사랑이가 지금 연속으로 아주 고난이네. 어? 아우 땅이. 아우, 너무 힘들다 진짜. 아유, 참. 희정이 너 또 갔다 갈 거잖아.
응, 당연히.
동산에. 어차피 집도 좀 봐야 될 건데 그죠?
그러니까 집이 중요해.
오늘 갔다가 여기서 저 대원맘들 그 이사할 집이 10km밖에 안 되니 14km? 근데 오늘 갔다 갈래 했더니 안 되겠다. 일단 논산부터 가야 되겠다. 갔다가 다음 주라도 내가 좀 시간 내서 오든지 그렇게 하고 오늘은 그냥 가야 되겠네. 어디 어디 어디? 야, 니들한테 할머니 뻘이요 걔가. 응? 얼른 얼른 얼른. 사랑이한테 짖어요 지금. 사랑이한테. 사랑이가 한번 짖었더니 지들도 저래 짖네. <laughs> 가짜네. 아이고 우리 사랑이. 우리 사랑이 저래 짖는 거 보기 진짜 힘든데. 아이고 어쩌면 좋아 우리 사랑이. 아이고. 대한아, 대한아, 니 할머니 할머니 너한테 임마. 응? 사랑아 제대로 보여.